디엠제트 고성. 자, 통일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기분이 묘하네.
어, 왜?
<laughs> 캠핑대장의 기분이 묘합니다.
공사 중인가 보구나.
<laughs> 주차비가 육천 원이고 입장료가 삼천 원씩?
아니, 육천 원. 어.
응?
그러니까 내 땅에 가면 삼천 원.
이게 뭐야? 삼천 원씩 육천 원이야.
예.
열두 시 삼십 분에 차로 출발하세요.
<laughs> 그래요. 평화의 종을 울려주세요. 됐습니다. 에이, 내려오세요. 여기 뭐야? 육로관광 출발지 고성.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명파 오토 캠핑장 입구인데요. 명파 해변 오토 캠핑장 관리사무소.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음, 일단 좀 세워봐요. 여기가 직접 바닷가가 저렇게 캠핑, 캠핑장 있네요.
음.
응. 우리나라 최북단 오토 캠핑장. 명파 캠핑장을 그냥 지나서 통일전망대 간다는 얘기인가요?
네.
명파 해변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북단 오토 캠핑장 명파 오토 캠핑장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통일전망대로 가볼게요. 오 킬로미터. 통일전망대 오 킬로미터.
음.
꼽아봐요. 집게.
통일의 길을 묻다. 장승은 재앙과 악기를 막고 소망을 하늘에 전하려 했던 우리 고유 민속신앙이자 마을 공동체를 지켜온 수호신으로 현재 우리 민족이 당면한 평화통일 염원을 장승을 통해 갈구하고 통일의지와 분위기를 전 국민에게 확산. 여기까지만 읽어요.
더 가까이 보시려면 이제 옆에 여기를 보세요.
아유, 무서워. <laughs> 아. 와, 신기하다.